너무나 귀여운 고양이가 우리 인간들과 놀아주는 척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매우 피곤한데요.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 자신을 보러 와준 것에 살짝 기분이 좋아져서 조금 재밌게 놀아주는 척하고 있습니다. 빤히 저를 쳐다보는데요. 이 시간에 여길 왜 와서 나와 이렇게 가만히 놀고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눈이 정말 큰 게 신기하게 생겼죠. 고양이는 정말 신비스러운 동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 고양이 두 마리를 키워본 적이 있는데요. 정말 정이 정말 많이 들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고양이 두 마리를 더 잘 보살펴주는 친구네 집에 분양을 했는데요. 지금 엄청 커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고양이 생각이 나면 이렇게 김포에 있는 고양이 카페를 찾곤 합니다. 이곳에 오면 수많은 고양이들이 저를 반겨주는데요. 저를 반겨주는 건지 제가 고양이들을 반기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털을 살살 빗겨주니까 기분이 좋은 듯 가만히 앉아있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고양이들은 예뻐서 이렇게 만져주면 때로는 귀찮아할 때도 있죠. 그냥 인간을 모른 척하고 도망갈 때도 있는데 이렇게 오늘 제 품에 있어주니까 너무나 기쁩니다. 너무나 예쁜 고양이들을 보면 이들이 좋아하는 생선을 몇 마리 가져와서 주고 싶기도 한데요. 이곳에 생선을 가져와서 고양이를 주면 아마 저를 출입 금지를 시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고양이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저는 고양이들을 보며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마치 외계에서 온 생명체가 아닌가. 그래서 인간보다 훨씬 월등한 지능을 갖고 있는데 그냥 우리들에게 순응하는 척, 자신들은 그냥 반려동물인 척 하고 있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이 고양이들이 밤 열두 시에 뜻을 합쳐서 잠실 운동장에 모여서 인간들을 공격할 수도 있지 않겠나, 그런 이상한 생각을 하곤 합니다. 뭐 그래도 이렇게 예쁜 고양이들에게 공격을 당하는 건 그렇게 기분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은 또 저희들을 지켜주는 강아지 부대가 있죠. 강아지 부대와 고양이 군대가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오늘 기쁜 날입니다.